안녕하세요, 관암입니다. 예, 요즘 정말 많이 바빴습니다. 예, 제가 드디어 오픈을 했어요. 예, 카페같은 과일가게, 예, 제이샘 오픈을 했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 제이샘, 예, 해시태그가 제이샘 부관농장 카페같은 과일가게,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 정말 리모델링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 일단 이 주차장, 예, 한번 보실게요. 주차장. 예, 요렇게 이제 기존에 귤밭이었던 곳 일부, 예, 이렇게 주차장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예, 주차장 보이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귤밭, 귤밭도 보이세요? 예, 이렇게 해서 야자 매트로 이렇게 깔아줬습니다. 음, 이렇게 깔아줬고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여기 큰 팽나무나 뭐 야자수나무 하나 이제 심으려고 공간 놔뒀고요. 예, 기존에, 기존에 있던 사과나무, 예, 소나무 이렇게 가지런히 있고요. 예, 밖에는 어, 폭포를 표현하려다가 잘 못 표현을 못했는데 기존에 이제 물통이 있던 곳이에요. 이렇게, 예, 이제 조금 더 보완을 하려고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전체적인, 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어, 안 보이나? 예, 요 앞에 화단이 있어요. 화단에, 예, 백일홍이랑 몇몇, 예, 나무를 제가 좀 심어줬습니다. 예, 이렇게 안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일단 전체적인 외관을 보시고 있습니다. 예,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예, 화장실은 이렇게 밖으로 저희가 뺐고요. 예, 기존에 있는 수출용 컨테이너, 예, 여기도 이제 좀 쉬시라고 테이블이랑 이제 이렇게 벤치랑 만들어 놨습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예, 잔디, 예, 이렇게 있고, 네, 이거 매실나무 이렇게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제 한라봉 하우스 농장이랑, 예, 일반 농장 들어가는, 예, 통로죠.
예, 이렇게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자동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한 번에 더 자동문이 있어요. 예, 내부의 모습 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쪽으로 지금 과일이 진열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현재 나와 있는 상품들, 예, 애플망고, 하우스귤, 카라향, 이렇게 지금 현재 있는 과일들입니다. 예, 그리고 예, 감귤즙이랑 비트즙, 뭐 초콜릿 같은 것도 보이고요. 예, 전체적으로 예, 네, 이쁘게 저희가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쪽에는 기존에 안방이 있었던 곳인데요. 저희가 살짝 예, 중요한 손님이나 뭐 지인들 이렇게 오시면 예, 이쪽으로 오시라고 저희가 하려고, 예, 이쪽에는 이제 싱크대 공간도 만들어 놔두고요. 예, 이렇게 보면 액자같이, 예, 이쪽에도 예, 여기서 딱 보이는 예, 주차장이랑 귤밭 라인, 예, 정말 이쁘네요. 그리고 예, 이쪽으로 나가면 음, 기존에 이제 들어왔던 현관 쪽인데요. 예, 이렇게 여기도 약간 예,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예, 저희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고요. 예, 여기가 저희가 옮겨왔는데 뭐 과일 가게를 안 보시고 막 카페로 보셔서 그냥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요. 저희가 나오는 모든 음료는 무료로 서비스로 드리고요. 과일을 구매해 오신 분들에 한해서 서비스로 드립니다. 예, 모든 이제 이쪽에서 주방 공간도 있고요. 예.
예, 이렇게 새롭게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예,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으면 합니다. 예, 지금까지 권함이었습니다.